이십이 장 우리 이 절 한 절만 읽을까요? 이십이 장 이 절. 잠언 이십이 장 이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빈부가 섞여 살거니와 무릇 그들을 지으신 이는 여호와시니라. 아멘. 어제 나누지 하나님이 오늘 기회를 주셨으니까 어제 은과 금보다 은총을 더욱 택해라, 이 말하고 같이 오늘 이 말씀하고 같이 이렇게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부한 것, 빈부, 부자, 가난한 사람, 예. 성경은 있잖아요. 우리에게 부자도 있지만 가난한 자도 항상 있을 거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나오잖아요. 빈과 부가, 가난한 것과 부한 것이 같이 있다는 거예요. 부한 자도 있고 가난한 자도 있다. 이들 모두를 하나님이 뭐 하셨다? 만드셨다는 거예요. 창조했다는 거예요. 예. 이런 거 생각하면 빈부라고 하는 게 하나님의 작품이라고 한다면 여러분 정말 우리가 지금 부하게 살잖아요. 예. 우리 산돌교회 성도들 정말 다 부자입니다. 정말 부자예요. 이민을 꼭 가고 싶다. 전 세계적으로 이민을 가고 싶은 사람들의 구억 명 정도 된대요. 구억 명. 근데 구억 명의 이십 퍼센트가 어느 나라로 가고 싶으냐 물었을 때 제일 많이 답한 나라가 미국이에요. 미국. 그다음에 두 번째가 캐나다, 세 번째가 독일이에요. 근데 퍼센테이지가 거기는 두, 한 단이고 미국은 두 단이에요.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십구 점 육 퍼센트인가 막 이래요. 예. 예. 근데 우리 지금 미국 와서 살잖아요. 올 뭐 바이든 대통령도 이제 그 장벽 막는다면서요. 트럼프 때 했던 그 똑같이 그렇게 한다면서요. 너무 많이 내, 오니까 뉴욕의 시장이 출장을 가가지고 저 멕시코하고 저 콜롬보하고 베네수엘라 뭐 세 나라를 출장을 가서 출장 간 목적이 뭐냐면 그만 좀 와라. 미국에 좀 그만 좀 와라. 그리고 와봐야 별 볼 일 없다. 와봐야 그렇게 다 잘 사는 게 아니다. 뭐 이런 식의 홍보를 위해서 권면을 하기 위해서 출장을 갔다는 그 기사를 이번 주에 제가 봤어요. 근데 우리는 지금 미국 와서 살고 있잖아. 우리 정말 부자예요.
하여튼 여기서 더 욕심을 내는 것은 진짜 말 그대로 죄입니다. 죄. 잘 살려고 잘 먹으려고 하지 마세요. 그냥 하나님이 주시는 대로 그냥 감사하며 살아요. 더 벌려고 하지도 말고, 그래가지고 더 벌려고 해가지고 여러분 몸 상하고 이러지 말고요. 우리 미국에서 산다는 자체가, 이런 환경을 누린다는 자체가 이건 엄청난 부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지금 아시잖아요. 전 세계적으로 많은 재난이 있지만 재난이 없는 나라가 이 지금 사실 미국입니다. 예? 고작 스쳐간 게 허리케인하고 뭐 이렇게 스쳐간 거고 산불 난 거 정도지, 특별히 여기 남가주 오렌지 카운티는요 이런 거 없잖아요. 예? 그러니까 오렌지 카운티에 살면서 여러분들이 막 더 막 이러면 이게 참 곤란합니다. 진짜 말 그대로 곤란합니다. 안성기 씨가 제일 화날 때가 그, 그 대답에 그런데 이러시면 곤란합니다. 이게 제일 최고의 욕이라는데, 아, 진짜 곤란합니다, 여러분. 예. 우리 이렇게 정말 많이 누리잖아요. 근데 여러분, 부자만 둔 게 아니라 가난한 사람도 하나님께서는 만드셨다는 거예요. 가난한 자 있잖아요. 하나님이 만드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이 나와요. 예? 여러분, 주님께서 그 뭡니까, 한 옥합 이렇게 부었을 때, 예? 가룟 유다가 뭐 문제 제기하고 뭐 제자들이 문제 제기하고 그래서 삼백 데나리온 팔아가지고, 팔아가지고 뭐 이렇게 해서, 어? 어, 그 뭐 하는 거 그 가난한 사람 나눠주지 말이지 뭐 이렇게 얘기하실 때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가난한 자는 항상 너희와 함께 있을 거다. 여러분, 신명기서 십오 장을 가보실래요? 여러분 보세요. 신명기서 십오 장에 보면 이 말이 나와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주님 나라 가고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기 전까지는요, 가난한 나라는, 아, 가난한 사람은 그때까지 존재합니다. 예, 그때까지 존재합니다. 왜냐하면 말씀이 그래요. 여러분 나오잖아요. 십오 장 십일 절에 이렇게 나와요. 땅에는 언제든지입니다. 언제든지 뭐가 그치지 않아요? 잠언, 아, 저, 신명기서 십오 장 십일 절에 땅에는 언제든지 뭐가 그치지 않아요? 가난한 자가 그치지 않겠다는 거예요. 계속 있는 거예요. 가난한 자는 이천 년 전에도 있고요. 지금도 있고요. 예, 앞으로도 주님, 우리가 천국에 가기 전까지는, 또 주님께서 이 땅에 다시 재림하기 전까지는 가난한 자는 계속 있는 겁니다. 근데 이유가 있어요. 왜 가난한 자가, 예, 이렇게 존재할까요? 예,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한번 이유를 좀 찾아봐요. 시편 백십이 편. 예, 잠깐 봅시다. 시편 백십이 편 한 네 가지 정도만 한번 봅시다. 가난한 자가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자, 구 절을 한번 보세요. 시편 백십이 편 구 절 이렇게 돼 있죠.
네. 백십이 편 구 절. 재물을 흩어서 뭐 한 사람에게 주었으니, 가난한 사람에게 주었으니 그 의가 영원히 있고 그 뿔이 영화로이 들리리로다. 왜 가난한 자 두신 이유가 뭔지 아세요? 이것 때문에 두신 거예요. 예. 빈궁한 자에게 주라는 거예요. 나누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 나눈 사람의 의가 영원히 있고 그 영예, 영예가, 여기 뿔이라고 하는 게 명예 이런 걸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영광 이런 걸 얘기하잖아요. 그 뿔이 영화롭다. 그러니까 여러분, 저는 우리 산돌교회 성도들이 일하는 목적을 돈 벌려고 하지 말고, 예, 돈 벌어서 가난한 사람들 나누자, 이런 목적으로 일했으면 좋겠어요. 예, 나만 배부르지 말고 돈 벌어가지고 나만 잘 먹고 잘 살려고 하지 말고 돈 벌어가지고 어려운 사람들 도와주자, 이런 목적으로 돈 벌고 이런 목적으로 일하는 우리 성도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별로 여러분들이 얼굴이 별로 좋질 않네. 십사 장 가볼까요? 잠언 십사 장. 십사 장. 목사님이 자꾸 부자라고 그러는데, 아, 진짜 부자라니까요. 예, 여러분 정말 부자예요. 예. 십사 장 삼십일 절. 저는 그 케이비에스 방송국에서 하는 세계는 지금이라고 하는 그 프로를 잘 보거든요. 매주 토요일마다 보는데요. 그 케이비에스 세계는 지금이라는 나라가 백팔십 몇 개 나라에 전 세계적으로 특파원들이 나가가지고 그 나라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이렇게 보내줘요. 그러니까 그걸 보면 세계가 지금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를 이렇게 정세를 볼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 다 어려운 얘기예요. 좋은 소식은 별로 없어요. 다 먹고 살기 힘든 사람들 얘기예요. 전쟁 나고, 예? 쿠데타 나고, 예? 그래가지고 사람들 피해 다니고 먹을 것이 없어가지고 굶어 죽어가는 이야기, 그리고 뭐 마약, 뭐 동성애 이런 걸로 막 판일 치고 말이지. 지금 여러분 미국도 지금 샌프란시스코, 워싱턴 디씨가 지금 여러분 정말 뭡니까, 도시로서의 그 기능을 잃어버리고 지금 타락해가고 있다고 하는 이야기를 그 세계는 지금이라고 하는 프로에서 지금 몇 번 다뤘어요. 저 필라델피아도 몇 번 다뤘고. 여러분 그런 거 알고 계세요 지금? 모르시죠? 네. 뭐 이상한 동영상이나 보지 말고, 예? 무슨 야동 같은 거 보지 말고 그런 것 좀 보면서 세상이 지금 어떻게 돌아가, 그런 걸 보면 말이죠. 여러분 내가 인생을 겸손하게 살아야 되겠구나. 아, 정말 내가 많이 갖췄구나. 내가 엄청난 누, 부를 누리고 있구나. 예.
이런 것들을 느끼지 않을 수가 없어요. 예, 느끼지 않을 수가 없다고. 여러분 왜 가난한 사람 두셨는지 아세요? 십사 장 보세요. 잠언 십사 장 삼십일 절을 한번 보세요. 이런 것 때문에 가난한 자 두신 거예요. 자, 삼십일 절 한번 보세요. 같이 읽읍시다. 시작. 가난한 사람을 학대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이를 멸시하는 자요, 궁핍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자는 하나님을 존경하는 자니라. 가난한 자 왜 두셨느냐? 하나님 존경하는지 하나님 무시하는지를 보기 위해서 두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가난한 사람 무시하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 뭐 하느냐? 하나님 무시하는 사람이에요. 가난한 사람 귀하게 여긴다. 예, 하나님 존경하는 사람이에요. 가난한 자 두신 이유가 이것 때문이라는 거예요. 조금 전에 그거 시편 백십이 편 구 절에도 나왔죠. 여러분 또 한번 예레미야서 이십이 장 가볼까요? 예레미야서 이십이 장. 여러분 이런 본문들이 여러 군데가 있는데요. 이십이 장 십육 절을 한번 보세요. 이십이 장 십육 절. 예. 여러분 이십이 장 십육 절을 제가 읽어볼게요. 예. 이렇게 나오죠. 예. 이십이 장 십육 절에 보면 그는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뭐 했고 뭐 했어요? 신원하고 형통해. 여러분 신원했다고 하는 말이, 예? 풀어준다는 말이에요. 펼신자 원통할 원자예요. 원통함을 풀어주는 거야. 그러니까 가난한 자를 도와주는 거예요. 형통하게 하는 거예요. 도와주는 거예요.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신원하고 형통했어. 그런데 이것이 뭐라는 거예요? 나를 뭐 한다는 거예요? 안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 아는 게 뭐냐? 가난한 자, 어려운 사람들 도와주고 이런 거, 이런 거 하는 게 하나님을 알, 아는 사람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이것 때문에 두신 거예요. 우리 가난한 사람들, 이웃, 이웃에 원통한 사람들, 불쌍한 사람들 두신 이유가 이것 때문에 두신 거예요. 여러분 나오잖아요. 여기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신원하고 형통하였으니 이것이 하나님을 아는 거다. 여러분 에스겔서 십육 절 보세요. 십육 장. 예레미야 다음 예레미야 지나서 예레미야 애가 지나서 에스겔서 십육 장 사십구 절을 한번 보세요. 예, 예. 여러분 거기 보면 이렇게 했어요. 여러분 십육 장 사십구 절에 보면 소돔 땅 망했잖아요. 여러분 소돔 땅 망한 이유를 이렇게 나왔다니까요. 십육 장 사십구 절에 내 아우 소돔의 죄악이 이러하니 그와 그 딸들에게 교만함과 식물의 풍족함과 태평함이 있어요. 예, 음, 먹는, 먹고 사는 게 풍성한 거야. 풍족함과 태평함이 있어. 그런데 그래서 그들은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뭐 하지 않았다요? 도와주지 않은 거예요. 도와주지 않은 거예요. 그랬더니 거기 나오잖아요. 거만하여 가증한 일을 내 앞에서 행하였으므로 그러므로 내가 보고 그, 그들을 없이 하였느니라. 왜 소돔과 고모라 땅이 멸, 멸망했느냐? 동성애만이 아니에요. 풍족하니까 그 짓 한 거거든. 여러분 그게 다 일어나는 현상이야. 여러분 사람이 부하잖아요. 예, 먹고 살만 하잖아요. 그러면 죄 짓는 거예요.
이상한 짓 하는 거예요. 이상한 생각하는 거예요. 만족을 못 하는 거예요. 어, 남녀 간의 그런 성관계 만족 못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자와 남자, 여자, 여자 한번 해볼까? 이게 다 돈 있는 사람들의 논리 아닙니까? 돈이 있고 풍성하니까 허튼 짓 하는 거예요. 근데 그 허튼 짓 했는데요, 그렇게 풍족함에도 불구하고 뭐 하지 않았다? 옆에서 굶어 죽어가는, 예? 거지 나사로 같이 굶어 죽어가는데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뭐 하지 않았대요? 도와주지 않았대요. 왜 가난한 자를 두시는 거냐? 이것 때문에 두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그분들을 보면서 우리 인생을 좀 더 겸손하게 살아야 되겠구나. 그리고 내가 정말 저분들과의 관계 속에서 내가 하나님을 정말 잘 섬기고 있는가? 내가 하나님을 지금 알아가고 있는가? 질문해 보셔야 돼요. 하나님은요, 가난한 자, 부한 자를 섞여 살게 해주셨고요. 왜냐하면 가난한 자도 하나님이 창조함을 받은 위대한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고, 가진 그런 귀한 존재들이거든요. 저는 우리 산돌교회가 이런 교회가 됐으면 좋겠어요. 이런 교회가. 이런 교회로 우리 안에서 한번 돌아보자고요. 가난한 자가 있는가, 우리 교회 안에. 예? 예. 우리 안에 있는가 한번 돌아보고, 또 여러분 가족들을 돌아보고, 여러분 친척들을 돌아보고, 그 다음에 예루살렘, 그 다음에 유대 한번 돌아보고, 그 다음에 사마리아도 한번 돌아보고, 그리고 땅끝까지. 여러분, 오늘 이 말씀에, 이 말씀에서 여러분 좀 이런 것들 좀 건져 올렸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 금과 은보다 은혜를 더욱 택하래요. 은혜를 더욱 택하래요. 여러분, 우리 신앙의 선배들을 한번 봐요. 어제 나누지 못한 이십이 장 일 절의 말씀을 지금 여러분 잠깐 또 더 나눠요. 여러분, 우리 신앙의 선배들을 봐요. 다 하나님의 뭐를 받았던 사람들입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던 사람들이에요. 여러분과 제가 어제 읽었잖아요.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뭘 받았어요? 우리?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하는 뭘 받았어요? 믿음을 은혜로 받았어요. 우리 이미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우리 이 땅에서 은혜를 또 은혜를 베풀며 살자고. 예? 은혜를 베풀며 살자고. 근데 참 희한해요. 은혜를 베풀며 살잖아요. 그러면 또 하나님께서 계속 우리, 우리로 하여금 뭐 가운데 거하시게 하냐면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죠. 여러분, 우리 한번 성경을 몇 군데만 한번 봅시다. 자, 시편 팔십사 편. 예, 시편 팔십사 편. 예. 우리 뭐 오늘 예, 이런 말씀 나누는 게 더 중요하니까 예, 시편 팔십사 편. 예, 자, 보세요 한번. 여러분 거기 보시면 저는 우리가 은혜를 하나님께서 우리 뭐 보면 성경에 이렇게 보니까요, 노아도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고 요셉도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고 모세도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고 다윗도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고 기드온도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고, 제가 성경을 이렇게 지금 저 이 저 제 이 노트에는 그렇게 다 기록이 돼 있는데 지금 제가 시간 관계상 찾지 않겠습니다. 노아도 요셉도 다윗도 기드온도 모세도 하나님의 은혜 속에 있었던 거야. 다 은혜 속에. 그런데 여러분, 그 은혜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있잖아요. 그러면 그 은혜가, 예, 그 은혜를 받고 경험한 사람으로서 그 하나님 앞에 진짜 은혜롭게 좀 살아요. 예? 귀여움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으로부터 사랑받을 수 있도록 좀 살자고. 이렇게 받았으면, 그 은혜를 받았으면 그 은혜롭게 좀 살아야 되는데, 아, 그렇게 살지 않는 사람들이 있는 거야. 예. 그걸 가리켜서 예, 잘못된 신앙이라, 예, 잘못된 신앙인의 모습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팔십사 편 십일 절을 보면 이렇게 나오죠. 예, 여러분 하나님이, 예, 자 십일 절 같이 읽어봅시다. 팔십사 편 십일 절 시작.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방패시라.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정직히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실 것임이니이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셔요. 그런데 뭐 하는 사람에게 이 좋은 것, 이 은혜와 영화를 아끼지 않는데요? 뭐 하는 사람에게? 정직히 걸어가는 사람에게. 여러분, 우리가 은혜를 받았으면 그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아야 되는데 그 은혜가 뭐냐? 정직하게 걸어가는 거예요. 정직하게 걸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잘 보세요. 은혜를 받았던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우리가 구원을 받았고요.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람이 됐어요. 왕도 되고 뭐 여러 가지 일들을 해요. 근데 그 사람들이 그 은혜 속에서 걸어감으로 말미암아 그 늘 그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을 성경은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거든요. 여러분, 다윗이 그렇게 엄청난 죄도 짓고, 예? 예, 실수도 많이 해요. 그런데 다윗이 다윗일 수 있었던 이유가 뭘까? 그래서 한 이백 년 전에 그 설교자인 찰스 스펄전이라고 하는 목사님은 다윗은 하나님의 은혜를 끌어들이기에, 자기의 삶 속에 하나님의 은혜를 늘 끌어들이기에 정말 부족함이 없는 그런 인생을 사신 분이다. 이렇게 주석을 했어요. 그분의 인생에 대해서. 여러분, 여기 정직히라고 하는 단어가요, 타밈입니다. 이게 영어의 integrity예요. Integrity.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거는 실자 돌림이에요. 우리말에 신실, 진실, 충실, 근실, 이런 실자 돌림이야. 이거를 다 해석할 수 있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우리가 그렇게 살려고 애를 쓰는 거야. 그럼 하나님의 은혜 속에 우리, 여러분 누굽니까? 십브라와 부아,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잖아. 근데 은혜를 그냥 준 게 아니잖아. 하나님께서 뭐 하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을 가지고 바로의 명령보다는 하나님을 뭐 했어요? 더 뭐 했다고 그래요? 더 두려워하니까. 두려워하니까 하나님께서 십브라와 부아의 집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셨다. 그게 출애굽기 일 장에 나오는 이야기잖아요. 우리 이렇게 살려고 애를 쓰자고. 여러분 한번 또 볼까요? 예? 잠언 삼 장 가봅시다. 잠언 삼 장. 네, 여러분 삼 장 두 군데만 더 봅시다. 자, 삼 장 사 절 한번 같이 볼까요? 삼 장 삼 절 사 절. 삼 장 삼 절 사 절. 잠언 삼 장 삼 절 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인자와 진리로 네게서 떠나지 않게 하고 그것을 네 목에 매며 네 마음판에 새기라. 그리하면 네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으리라. 여러분 여기 은총, 아까 은혜, 이거 다 같은 말이에요. 우리말은 똑같, 아니 히브리 원어는 헨이라고 하는 또는 켄이라고 하는, 예, 예, 영어의 그레이스 똑같아요. 근데 우리 번역에는 은총 또는 은혜, 이거 똑같은 말입니다. 예. 여러분 어떻게 했더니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혜를 입고 또는 은총을 입고 귀중히 여김을 받아요? 뭐를, 뭐를 어떻게 했더니 인자와 진리를 떠나지 않게 하고 그것을 마음판에 새기고 목에 새기고 삶 속에 이런 길을 걸어가는 거야. 인자와 진리의 길을 걸어가라. 그렇게 걸어갔더니 하나님께서 예, 이, 이 사람에게 누군지는 모르겠어. 십브라와 부아에게, 다윗에게 뭐예요? 은혜와 귀중히 여김을 받는. 예. 젊은 청년 시절에 하나님 앞에서 이런 삶의 무슨 integrity, 성실하게 진실하게 목자, 목자로서의 그 사명을 감당하는 거야. 그렇게 갔더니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다윗으로 하여금 뭐가 되는? 그 형들 제쳐놓고 마지막 말째 여덟 번째 이새의 아들인 어? 다윗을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주시잖아요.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우시잖아요. 이런 논리들이 성경에, 자, 삼 장 삼십사 절. 자, 삼 장 삼십사 절. 예. 자, 우리 한번 또 읽어봅시다. 삼 장 삼십사 절 같이 읽을까? 같이 읽을까요? 시작. 진실로 그는 거만한 자를 비우시며 겸손한 자에게. 그렇습니다. 오늘 이렇게 사는 거예요. 우리가 오늘 하나님 앞에. 예, 겸손하게. 예. 아까 우리 가난한 사람들을 보면서 아, 저거 무시하라고, 아, 저 사람들 막 비난하고. 여러분 어떻게 했으면 그렇게 됐을까? 그 제도를 우리가 생각해 봐야죠. 여러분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마약 있잖아요.
마약 문제 미국에서 다 들어줘야 돼요. 나는 그 사람들이 정말 나쁜 사람들이라고 생각해요. 정치인들이 너무 나쁜 사람들이라고. 왜냐하면 마약 문제 있잖아요. 자기가 컨트롤하지 못하는 그런 시작할 때 너무나 이 사람이 너무 괴롭고 인생이 힘드니까 그 문제를 댔어요. 예. 그렇게 가지고 유혹받아가지고 된 사람들 많거든요. 그러면 그 문제를 국가에서 다뤄줘야 돼요. 해줘야 돼요. 그래서 마약 문제를 심각하게 다뤄주고, 그리고 아예 마약에 손대지 못하도록 국가에서 그렇게 법을 만들어줘야 돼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유혹을 당하더라도 거기에는 손을 대지 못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줘야 합니다. 예. 우리가 그 마약 해가지고 빠진 사람들 우리가 막, 막 비난하고 이러면 안 돼요. 안타까운 마음을 어떻게 하다가 저렇게 됐을까? 얼마나 힘들었으면 저 상황까지 갔을까? 이렇게 이해하면서 그 사람들을 이해하려고 해야 되지. 그래서 저는 정말 나빴어요, 이 대통령. 예. 전 그걸 왜 못 볼까? 필라델피아의 캐싱턴 거리를 왜 안 가? 바이든 대통령 와야지. 이게 스키드로드인가요? 여기 엘에이의 땅에 와서 좀 가야지. 지금 수천 명, 수만 명이 지금 마약으로 인해서 좀비처럼 저렇게 이 젊은 아이들, 그 백인 아이들, 흑인 아이들, 젊은 애들 영어 잘 나오고 멀쩡하게 생기고 이쁘게 생긴 그런 아이들이 지금 죽어가고 있는데, 그럼 저 문제 와서 지금 해결해 줘야지. 이 땅에 정말 그렇게 가고 있는데. 예? 그래서 그런 사람들 보면서 우리가 아, 겸손해야 되겠구나. 음, 불쌍한 마음을 가져야 되겠구나. 이게 뭐예요? 이게 은혜예요. 이게. 이게 은혜롭게 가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는 게 우리가 은혜롭게 가는 거예요. 예? 저는 우리 믿음의 형제 자매들이 오늘 이 말씀을 이렇게 좀 먹고 마셔서 오늘 한 날을 살아가면서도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우리 모두에게 똑같은 팔만 육천사백의 초를 주셨잖아요. 한 이십사 시간을 주셨잖아요. 예? 오늘 똑같이 주셨거든요. 근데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데 어떻게 걸어가느냐는 건 각자의 문제예요. 우리 산돌교회 성도들이 하나님께서 우리 보시면서 여러분들의 이름을 불러가면서, 아이고 기영아, 그 너 참 잘 걸어가고 있다. 참 넌 참 복받게 산다. 그래, 그렇게 가는 거야. 아이고 너 얼마든지 교만할 수 있는데 교만하지 않구나. 겸손하구나. 너 얼마든지 오늘 그렇게 힘들어할 텐데 그 힘든 가운데서도 믿음을 지키려고 애를 쓰고 있구나. 너 정말 그 목사로도 살려고 애를 쓰고 있구나. 참 그래, 잘 가고 있다. 그래, 잘 가고 있어. 내가 뒤에서 응원한다. 박수 친다. 오늘 그 그렇게 걸어가는 건 우리 각자의 몫이거든요. 네, 각자의 몫이거든요. 네.
저는 요즘에요, 하나님이 많이 도와주시는 것 같아요. 그런 걸 많이 느껴요. 뭐를 느끼냐면 그냥 이렇게 몸은 사실 많이 움직여서 <laughs> 이번 주도 막 이렇게 저 개인적으로 제 아내하고 둘이서 낮에 이렇게 이사를 계속 지금 책도 좀 옮기고 있고 막 그렇거든요. 저쪽으로 예, 옮기고 있고 막 이러면서 하는데, 하면서 가서 또 거기 가서 또 청소도 좀 하고 또 여기서 또 이렇게 정리도 하면서 이러면서 지금 지내는데 몸은 사실 피곤해요. 몸은 지금 아, 오늘도 잠을 제대로 많이 못 잤어요. 막 중간에 몇 번 깨더라고. 힘드니까 몸이, 몸이, 몸은. 그런데 마음은요, 어, 왜 이런지 모르겠어요. 너무 기뻐요. 막 웃음이 나와. 괜히 내 속에서 그냥 웃음이 나오는 거야. 그리고 막 내가 기뻐. 그렇게 하면서도 막 즐거워. 속 사람은 즐거워. 왜 그런지 모르겠어. 그리고 막 여러분들이 다 이뻐 보여. 다 막 보면 다 가서 그냥 막 안아주고 싶어. 예. 왜 그런지는 모르겠어요. 그 이유는 모르겠어. 예. 근데 마음은 정말 기뻐요. 그리고 오늘 여러분들하고 같이 또 일할 생각하니까 너무 좋은 거야. 예. 같이 또 막 땀 흘리면서 땀 빨 흘려가면서 또 오늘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나갈 생각하니까 막 너무 좋은 거야. 예. 하나님의 은혜 속에 있어요. 예. 여러분, 오늘도 뭘 하든지 간에 여러분 어디 뭐 놀러를 가든 직장 일터를 가든 또 우리 교회에서 같이 여러분들이 오늘 뭘 섬기든, 예, 뭐를 하든지 간에 오늘 이런 자세로, 예, 하나님께서 노아의 방주 질 때 여러분 얼마나 그 스튜핏해. 사람들이 막 비난했을 거 아니야. 근데 노아는 그냥 꾸준히 그 일을 하는 거야. 예, 하나님 물로 심판하신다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물로 심판하신다니까 노아 방주는 지려고 그랬으니까 이거 계속 그냥 방주 져나가는 거야. 아들들하고 딸, 딸, 그 며느리들하고 같이 꾸준히 해나가는 거야. 저는 그런, 그런 마음을 했을 것 같아. 그때 하나님께서 노아를 향해서 은혜를 베푸시잖아. 은혜를 베푸시잖아. 예? 은혜를 베푸시잖아. 예? 오늘도 우리 그런 마음으로, 오늘 그런 자세로 살아요. 예. 아, 오늘 말씀이 좀 길어졌죠? 예, 어제 나누지 못한 말씀 좀 더 있는데 사실은, 예, 충분히 나누지는 못했습니다. 자, 우리 같이 기도해요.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고요. 오늘 우리 어, 예배당에 나오신 분들 같이 오늘 저 옆에 예, 커피하고 빵하고 준비가 돼 있거든요. 예, 같이 드시고요. 그리고 또 어, 우리 어, 새 예배당에 가서 같이 또 우리 섬길 수 있는 분들 오늘 힘내서 또 즐겁게 했으면 좋겠고요. 우리 뒤에서 기도로 참여하지 못하지만 기도로 또 여러분 후원하세요. 어떻게 하시냐면 오늘 그 섬기는 분들이 다 정말 안전하게 한 사람도 다치지 않고 뭐 못질을 하건 또 마루를 깔던 뭘 공사를 할 때 넘어지지 않고, 예, 즐겁게 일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뒤에서 기도해 주세요. 그래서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는 우리 산돌교회 한번 우리 한번 세워봅시다. 예, 그래서 우리 멋진 교회가 되어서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 귀한 신앙을, 우리 교회를 이렇게 유산으로 물려주는 우리 산돌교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우리 같이 한 오 분만 같이 좀 기도해요. 같이 기도하고요. 또 여러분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함께 오늘 주신 말씀들을 생각하면서 우리 그 말씀을 되새이면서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요, 우리를 깨워주셨네요. 예, 감사해요. 예, 오늘도 이렇게 깨워주셔서요. 찬양 가운데 거하게 하시고 말씀 가운데 거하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을 이렇게 나눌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그렇군요. 하나님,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들, 상처받은 사람들, 힘든 사람들, 궁핍한 자들, 이런 사람들 계속 있을 건데 이렇게 두신 이유가